선한사람TV를 청하고 계시는 국내외 계시는 성도 여러분, 평안하십니까? 매일매일의 삶이 값지고 보람되십니까? 우리는 크리스찬으로서 하나님을 중심에 모시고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기독교 세계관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들은 하나님의 총애를 받을 수밖에 없는 저희들입니다. 늘 자부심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계속해서 기독교 세계관 다섯 번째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프를 여러분이 보시면은 창조, 타락, 구속 이렇게 되어 있는 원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은 세 번째로 구속 리뎀션에 대해서 생각하겠습니다. 뉴 에이지 운동가 앨리스 베일리가 펴낸 책 신세계 질서 확립 10가지 전략이라는 글이 이미 확산되었습니다. 부제로 기독교 파괴 10가지 전략이라는 이름으로 알려졌습니다. 뉴 에이지 운동은 국내 5대 그룹이 있습니다. 예수 없는 세계평화 운동가들, 둘째 기독교 영성 운동가들 중에 일부, 셋째 오순절 운동가들 중에 일부, 넷째 영지주의자라는 현대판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 뉴 에이지 운동은 하나님의 은혜로 구속함을 받은 것을 왜곡하여 악평을 늘어놓습니다. 그리고 은혜로우신 하나님을 거부합니다. 그들은 결국 자신을 믿으라고 강요합니다. 하늘의 별자리에서 내려오는 기를 몸으로 받기 위해 자석을 몸에 지니거나 명상, 즉 묵상을 집중적으로 하고 요가를 동반합니다. 그리하여 기가 가득하면 신이 되기 때문에 자기 자신을 믿으라고 가르칩니다. 자기가 운명의 주인공이 되어 평안하고 건강한 삶을 살 수 있다고 가르칩니다. 뉴 에이지 운동을 올드 에이지 운동으로 부릅니다. 뉴 에이지 운동은 주장하기를 은혜의 시대에서는 하나님이 인간을 죄인으로 몰아세우고 그 죄를 은혜로 용서받는데 이 하나님은 인간에게 병을 주고 낫지 않는 약을 주는 것 같다고 했습니다. 병 주고 약 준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사실상 이 은혜의 하나님은 인간을 죄 아래 묶어 놓음으로써 인간의 기를 죽여 사람답게 살지 못하도록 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뉴 에이지 운동은 이 은혜의 하나님 시대가 끝나고 죄와 상관없이 인간이 스스로 기를 살려 인간답게 살 수 있는 새 시대, 곧 인간이 신이 되는 시대, 올드 에이지 시대가 열렸다고 주장합니다.
뉴에이지 운동에 왜곡되고 악한 주장과는 다르게 성경은 말하기를 인간을 죄 아래 있게 한 것은 하나님이 아니고 죄의 실체인 사탄의 역사라고 가르칩니다. 사탄에게 돌려야 할 악평을 뉴에이지 크리스찬들에게 돌리며 사탄을 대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죄 아래 묶여있는 인간을 은혜로 용서하시고 새 생명을 얻어 자유를 누리게 하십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죄를 용서하여 동이 서에서 먼 것 같이 그 죄를 찾을 수 없게 할 뿐 아니라 죄를 이기게 해 주십니다. 히브리서 8장 12절에 내가 그들의 불의를 긍휼히 여기고 그들의 죄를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시편 103편 12절에 동이 서에서 먼 것 같이 우리의 죄가를 우리에게서 멀리 옮기셨으며. 그래서 다윗이 기도하였습니다. 시편 51편 1, 2절에 하나님이여 주의 인자를 따라 내게 은혜를 베푸시며 주의 많은 긍휼을 따라 내 죄악을 지워주소서. 나의 죄악을 말갛게 씻으시며 나의 죄를 깨끗이 제하소서. 사탄에게 속아서 죄 아래 놓이게 된 인간이 새 사람이 되어 하나님 앞에서 자유를 누리게 된 것은 사람의 힘이나 물질이나 권력으로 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의 능력으로 된 것입니다. 이것이 구속입니다. 빌립보 1장 19절에 이것이 너희의 간구와 예수 그리스도의 성령의 도우심으로 나를 구원에 이르게 할 줄 아는 고로 했습니다. 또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우리가 죄를 이길 힘이 강해집니다. 디모데후서 2장 1절에 내 아들아, 그러므로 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 가운데서 강하고, 여기 강하고라는 말은 헬라말로 엔디나모, be strong의 뜻은 은혜 속에서 강해진다는 말은 운동선수의 강한 체질이 아니라 구속의 진리를 다른 사람에게 가르치는 것을 말합니다. 사탄의 올무에 사로잡혀 죄로 죽었던 우리가 새롭게 사는 길은 뉴에이지 운동이 주장하는 대로 사람이 스스로 길을 살려 자신의 능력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오직 우리의 구원자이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를 믿음으로 오직 은혜를 받아 사명을 감당하는 것을 말합니다. 에베소 2장 8절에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아래 있는 나는 이제 오직 은혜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를 믿음으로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야 합니다.
이로써 사탄을 대적하고 승리하여 자유를 누릴 수 있고 모든 재앙과 저주에서 벗어날 수 있게 됩니다. 우리가 창조, 타락, 구속의 강론을 듣고 있는데 우리의 구속을 조금 깊이 구체적으로 논하고자 합니다. 첫째, 은혜 언약으로 구속된 것입니다. 여기에 구속은 헬라말로 아토로트로시스, 리뎀션 그렇게 사용되었습니다. 우리의 조상 아담과 하와가 사탄의 미혹을 받아 범죄 타락하였습니다. 그것은 선악과를 먹지 말라는 언약을 파기한 죄입니다. 이것을 신학적으로 원죄라 부릅니다. 창세기 2장 16, 17절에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명하여 이르시되 동산 각종 나무의 열매는 네가 임의로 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니라. 열매를 먹어 언약을 파기했을 바로 그때 하나님께서 여자의 후손을 통하여 사탄을 패배시키고 생명을 얻게 하실 약속을 주셨습니다. 창세기 3장 15절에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시고, 죄의 본질은 자신을 창조주의 자리에 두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을 말합니다. 창조주가 하나님이 되는 것을 거부합니다. 하나님을 위하여 살지 않고 자신을 위하여 살며 가능한 하나님의 손에서 벗어나려 합니다. 삶의 주도권을 자신이 쥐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신을 높이며 하나님께 돌려야 할 영광을 자신이 독차지하며 또한 하나님 대신 자기가 절대 기준이 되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이 베푸신 풍성한 축복에 감사하며 만족하지 않고 마귀의 유혹에 넘어가서 불만을 가졌습니다. 마침내 하나님과의 약속을 파기함으로 죄가 시작이 된 것입니다. 여자 곧 하와가 주는 열매를 먹은 아담도 죄를 범하여 하나님의 저주와 진노를 당하게 되었으나 그 여자가 낳은 후손을 통하여 하나님은 사탄을 패배시킬 것을 약속하셔서 은혜 언약, 즉 값없는 은혜를 맺으신 것입니다. 팁으로 은혜 언약이란 무엇입니까? 언약의 주체이신 하나님께서 택함받은 자와 더불어 그리스도를 중보자로 하여 맺으신 언약을 말합니다. 첫째, 구원에는 인간의 희생과 노력을 요구하지 않는 언약입니다. 구원의 성취를 위하여 삼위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언약입니다.
셋째, 변하거나 폐기되지 않는 영원한 언약입니다. 넷째, 하나님께서 택하신 신자들을 대상으로 맺은 특수 언약입니다. 다섯째, 신앙과 순종을 조건으로, 조건이란 공적이 아니라 근거로서의 조건이기 때문에 무조건적이다. 즉, 신앙과 순종을 조건으로 맺은 언약을 말합니다. 여섯째, 언약 당사자 가운데서 하나님의 호의로 성립되는 편무 언약, 즉 일방적인 언약이며, 일곱째, 하나님은 성도의 하나님이 되시고 성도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언약을 가르칩니다. 이 여자의 후손의 경우, 후손, 히브리말로 제라, your seed, 2인칭 남성 단수입니다. 그래서 한 사람, 곧 메시아 그리스도를 가리키고, 갈라디아서 3장 16절 이 약속들은 아브라함과 그 자손에게 말씀하신 것인데 여럿을 가리켜 그 자손들이라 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한 사람을 가리켜 네 자손, 헬라말로 스펠마, 시드, 명사 단수입니다. 이라 하셨으니 곧 그리스도라라고 했습니다. 이 여자의 후손 곧 그리스도는 십자가에 못 박히심으로 사탄의 무장을 해제시키고 승리하셨습니다. 골로새서 2장 15절에 통치자들과 권세들을 무력하여 드러내어 구경거리로 삼으시고 십자가로 그들을 이기셨나니라. 그리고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들, 곧 그리스도인들도 하나님의 은혜로 사탄을 짓밟아 승리하는 것입니다. 로마서 16장 20절에 평강의 하나님께서 속히 사탄을 너희 발 아래에서 상하게 하시리라. 우리 주 예수의 은혜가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때가 참에 그리스도께서 사람의 몸을 입고 오셔서 사탄의 일들을 멸하시되, 히브리서 2장 14절에 자녀들은 혈과 육에 속하였으매 그도 또한 같은 모양으로 혈과 육을 함께 지니심을 죽음을 통하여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마귀를 멸하시며 했습니다. 요한 1서 3장 8절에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라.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 자신을 십자가의 희생제물로 드리심으로써 죄를 없애버렸습니다. 히브리서 9장 26절에 그리하면 그가 세상을 창조한 때부터 자주 고난을 받았어야 할 것이로되 이제 자기를 단번에 제물로 드려 죄를 없이 하시려고 세상 끝에 나타나셨나니라. 이로써 그리스도는 새 은혜 언약의 중보자이신 것입니다.
히브리서 9장 15절에 유언은 유언한 자가 죽어야 되나니, 하나님이 이같이 복음의 약속에 따른 은혜 언약을 아담과 맺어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아담의 후손들은 가인을 비롯하여 에녹이나 노아시대 그리고 사사시대와 왕국시대에도 반복해서 언약을 파기하고 범죄하였습니다. 사탄은 쉬지 않고 발악하여 하나님의 자녀들을 미혹하고 넘어뜨려 하나님을 대적하기 때문입니다. 베드로전서 5장 8절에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이에 대하여 은혜와 인애와 긍휼이 많으신 하나님은 우리 아버지이시기에 은혜 언약을 거듭 믿음의 조상인 아브라함, 하나님의 선지자인 모세, 하나님 나라의 왕권의 예표인 다윗과 맺어 주셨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선지자들을 통하여 여자의 후손 곧 그리스도를 예언하여 선포케 하셨습니다. 예를 들면 이사야는 처녀가 낳을 아들 임마누엘이 전능한 하나님이시요 평강의 왕이라고 하였고, 또 하나님의 백성의 죄를 친히 담당할 어린 양이라 선포하였습니다. 창조, 타락, 구속의 원칙하에서 오늘 저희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선택을 받아 오늘의 생명을 지탱하게 되었으며, 하나님이 오라 하시는 날까지 이 창조, 타락, 구속이라는 영적인 안경을 끼고 사람을 대하고 물질을 대하고 세상에 창조된 우주 만물을 대하며 또 위로 성부와 성자와 성령님을 향하여 우리의 사명을 바로 찾고, 이제 이 말씀을 들음으로 말미암아 기독교 세계관을 나의 신앙 철학으로 확실히 자리 잡아 우리의 보는 바가 달라지고 가치관이 달라지고 윤리 도덕관이 달라지고 물질관이 달라지고 대인관계가 다 달라지는 새 사람이 되는 좋은 기회가 되기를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웬 은혜입니까? 웬 사랑입니까? 나 같은 죄인을 이처럼 사랑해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구원 얻게 하시고 변하여 새 사람 되게 하시며 이제 세인들과 달리 기독교 세계관, 성경적인 세계관을 가지고 짤막한 인생을 살 때 하나님 앞에 칭찬받을 수 있는 사역에 열심하며 희생하며 충성하게 하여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그동안 이 기독교 세계관을 바로 이해하지 못하여 사람과의 관계, 물질과의 관계, 또 대물과의 모든 관계에 있어서 잘못된 것 있으면 다 용서하여 주시고 이 시간 이후부터는 기독교 세계관을 나의 세계관으로 받은 자다운 삶을 살아가는 애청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큰 사랑의 새 계명을 우리에게 주신 주님, 서로 서로 사랑하면 제자 된다 가르쳤네. 그 연약한 제자들을 끝날까지 사랑하고 함께 찬송 부르시며 감람산을 오르셨네.
겟세마네 기도로서 아버지 뜻 이루시고 십자가의 고난 길로 걸어가신 우리 주님, 악한 무리 막으려고 검을 빼는 제자에게 죽기까지 인내하라 조용하게 말씀했네.